하나님의 생각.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고 크십니다. 사람들은 홍해바다 앞에서 절망하지만 하나님은 바다를 갈라 길을 내십니다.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을 때 불평하지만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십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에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흔들리며 두려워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절망에 휩싸였습니다. 자신들이 메뚜기와 같다는 현실 앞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높고 크신 하나님의 생각보다 자신의 생각에 얽매이며 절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높고 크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내 생각으로 끌어내리려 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우리의 수준에 제한하려 합니다. 높고 크신 하나님의 생각을 믿지 못하고 성급하게 우리의 생각을 고집합니다. 십자가는 사람이 볼 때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생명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죽음을 끝이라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죽음을 통해 새로운 생명을 시작하셨습니다. 사순절 스물네 번째 날을 지나는 이 시간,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신뢰하기 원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새 생명을 주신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높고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절망과 좌절 속에서도 소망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